어, 안녕하세요. 음, 오늘은 어, 산음인문학당 세 번째 시간 두보의 삶과 작품 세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어, 제가 두보의 작품은 그동안 쭉 봐왔지만은 어, 삶에 대해서는 이번에 한번 전체적으로 삶을 한번 살펴봤는데, 어, 한마디로 이야기를 하자면은 참 안타까운 어, 그런 좀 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두보의 삶과 작품의 부제를 고통과 슬픔 그리고 연민 이렇게 한번 정해봤습니다. 아, 두보는 칠백십이 년에 태어나서 칠백칠십 년에 돌아가셨습니다. 아, 육십 세가 조금 안 되게 사셨습니다. 그래서 자는 잠이고 호는 소릉야로 하남성 공현에서 태어나셨고, 어, 이백과 다르게 두보는 어, 몰락한 세족이다. 즉, 어, 유가 집안이었다. 그래서 십삼 대 조부 두예는 진나라의 명장이었고, 할아버지 두심원은 당초 측천무 시기에 저명한 시인이었습니다. 그리고 부친은, 어, 두한인데 최고직위가 봉천현령을 역임했습니다. 그리고 어릴 때는, 어, 어릴 때 어머니를 여의고 낙양 고모집에서 성장하였습니다. 어, 그래서 보면은 전체적으로 보면은 조금씩 조금씩, 어, 가계가 기울어가는 그런 상황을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성장기를 볼 때 마찬가지로, 어, 두보도 어릴 때부터 아주 재능이 뛰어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일곱 살에 이미 시를 짓기 시작했고, 열 살 때부터는, 어, 많은 명사들과 교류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특히 한대의 문인 방구나 양웅에 비견될 만하다는 평가를 받기도 했습니다. 어, 또한, 어, 몰락한 가문의 재건을 위해서 입신양명에 대한 욕망이 상당히 강했으나, 어, 사실상 두 차례 과거시험 모두 낙방하고, 또한, 어, 계속 끊임없이 재기를 모색하지만은, 아, 참 잘 안 풀리는 것 같아요. 보니까 두보는. 어, 독서와 만유는, 어, 실질적으로 중국에서 상당히 강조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중국말에 보면은 만권의 책을 읽고 만리길을 여행한다, 이렇게, 어, 이야기할 정도로, 어, 더더욱이나 또한 만권의 책을 읽는 것보다도 만리 여행을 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 이런 말도 있습니다. 어, 그리고 두보는 주로 아까, 어, 고모집에서 성장을 했다 하듯이 낙양에서 공부를 하며 전국을 유람하고 많은 인사들과 교류를 했습니다. 어, 스무 살이 되는 칠백삼십일 년에 오나라와 월나라 땅으로 떠났다가 칠백삼십오 년에 낙양으로 돌아와서 진사시험을 봤는데 낙방을 했습니다. 당나라 과거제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당나라 과거제도는 여러 개 과가 있었지만은 어, 초기에는 명경과, 즉 경술에 밝은 사람, 사서오경을 중시를 했다면은 당현종 시기에 오면서 어, 진사과가 이제는 어, 많은 좀 영향을 어, 끼칩니다. 왜 진사과가 중요해졌냐면은 진사과에 급제를 하면은 바로 중앙관서에 진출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진사과의 주요 과목이 시와 부, 즉 어, 문학을 중요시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왜 진사과를 중요시하게 됐느냐 하면은 시를 잘 짓는 사람이 도덕성이나 정신력이나 언어 능력이나 어, 창조성 등 다방면에서 재능이 있다고 봤었고, 또한 어, 문학을 하는 사람들, 시인들이 대중문화를 주도하기 때문에 어, 명성을 얻기가 쉬웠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당나라 때는 외국에서도 많은 유학생들이 당, 당에 갔었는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신라시대 최치원 선생도 당에 가서 어, 과거에 급제를 했다, 이런 이야기가 있죠. 그런데 최치원 선생이 봤던 과거는 빈공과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빈공과는 어떻게 보면 외국인들만 보는 외국인 특별 전형, 전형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어, 여기에 급제를 하, 하고 난 다음에 이 년간 발령이 나지가 않습니다. 그 기간 동안에 낙양을 유람했어요. 아마 두보나 이백의 어떤 그런 부분을 받지 않을, 어, 배우러 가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그리고 난 다음에 난징 율수현의 현위가 임명돼서 삼 년 임기를 마치고 또 준비를 합니다. 바로 또 다음 가지 못했는데, 그때 최치원 선생이 준비를 했던 과목이 갱사박학과다. 이거는 학문에 해박한 사람이다. 어떻게 보면 성진시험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 갱사박학과가 황소의 난이 일어나면서 무기한 연기가 되고 언제 치러질지가 모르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최치원 선생도 신라로 귀국하는 그런 상황이 생겼던 겁니다. 자, 어, 다시 두보는 어, 또 만유, 즉 어, 유람을 떠납니다. 어, 만유는 어떤 목적지를 정해두지 않고 다니는 걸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이번에는 산동 지역으로 가는데, 산동 지역에는 어, 태산과 아버지가 있었기 때문이다. 아버지는 산동성 연주에서 사마직이라는 하급 관리로 그 당시에 근무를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어, 태산이 있다 보니까는 어, 가서 조금 어, 한번 자기의 의지를 갖다가 어, 되살리고자 갔었는데, 그 시가 칠백삼십육 년 망학이라는 시가 있습니다. 그 아마 두보의 작품 중에서 가장 초기의 작품이라고 볼 수가 있고, 그 마지막에 보면 결구에서 회당능절정 일남중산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반드시 저 산정에 올라서, 어, 여기서 회는 모이는 게 아니고 중국어에서는 가능성을 이야기합니다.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당은 당연히 마땅히. 그래서 내가 마땅히 저 능선의 어, 정상에 올라서서는 일람 한번 둘러보겠다. 뭐가 둘러보냐? 어, 많은 산들이 작다는 것을 어, 엄청나게 이건 이십오 세 젊은이가 어, 할 수 있는 포부를 밝혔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때만 해도 상당히 어, 의지가 강했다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왜 태산을 갔었느냐? 태산은 우리가 이야기할 때 오악독존이다 이렇게 합니다. 태산은 오악 중에서도 어뜸이다. 어? 동쪽은 태양이 떠오르는 곳이라 황제가 하늘에 제사를 지내는 봉선의식을 행하며 숭배한 산이다 해서 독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악은 동서남북 중앙에 각각의 산의 상징적인 산을 하나씩 정했었는데, 동쪽에는 태산, 서쪽에는 화산, 그리고 남쪽에는 형산, 북쪽에는 항산. 이 항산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어, 요즘은 코로나 때문에 가지를 못하지만 예전에 중국 여행 가면 태항산이라고 이야기를 많이 가, 어, 들었을 겁니다. 이 항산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어, 가운데 있는 숭산은 소림사가 있는 어, 그 산이 숭산입니다. 음, 그 중에서도 태산이 가장 으뜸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어, 칠백사십일 년에 낙양으로 다시 이제 만년을 끝내고 어, 귀환을 합니다. 그러다 또 공부를, 과거 공부를 하고 있는 와중에 칠백사십이 년에 이백을 만나서 어, 떠나가죠. 또 유람을 떠났는데 그때 산동 쪽으로 해서 약 일 년 정도 어, 넘게 이백과 함께 유람을 하고, 그리고 어, 이백과 어, 제남에서 석문산에서 헤어지죠. 헤어지고 난 다음 다시 이백은 다시 어, 강동으로 가서 어, 또 유람을 하고, 어, 두 번은 장안으로 돌아와서 과거시험에 응시를 했지만은 또 떨어집니다. 참 운도 없어요, 보면은. 근데 어, 이때는 당현종 밑에 있던 재상 이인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이인보는 재주도 없고 아첨하고 이간질하고 이런 것만 잘하는 사람이었는데, 이 사람이 현종에게 학자들, 똑똑한 사람을 싫어했겠죠. 자기가 더 똑똑하지 못하다 보니까. 그래서 인재는 이미 다 선발해서 더 이상 뽑을 인재가 없다. 그래서 답안지도 안 보고 응시자 전원을 낙방시켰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리 똑똑한 두보라도 방법이 없죠. 낙, 어, 전원이 낙방이 되었으니까. 자, 어, 이때 상황이 이미, 어, 당나라는, 어, 나라가 서서히 망하고, 망해가고 있었어요. 조, 조정은 무능하고 관리들은 부패해서 하다 보니 백성들의 삶은 피폐되고, 어, 과거를 봐도 도저히, 어, 급제를 할 수도 없고, 본인은, 어, 관직에 나오고 싶은 욕심은 강하, 어, 강했지만은 안 되다 보니까 이제는 유력자들을 찾아다니면서 추천을, 어, 바라고 또, 어, 조정에다가 글을 올려서 관직을 얻고자 했습니다. 그렇게 하는 걸 간할시라고 하는데, 간할시는 고위 관리에게 벼슬을 얻기 위해서 자기가 직접 시었던 시를 보여주는 것이죠. 그래서 추천을 받고자, 어, 하는 것입니다.
또 이 당시에 두보의 어떤 삶이 얼마나 비참했는지 나오는 글귀가, 두보는 세도가나 부잣집을 아침 저녁으로 찾아다니면서 구걸을 했다. 이런 글귀를 보면은 그때의 삶이 얼마나 비참했는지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아마 이 시기에 그러다 보니까는 당연히 어, 힘들고 하니까 이백과에 함께 했던 시간을 그리워하셨겠죠. 그래서 그 시에 보면 춘일억 이백이다 해서 어, 술 한잔 할 때가 언제였던가, 다시 함께 자세히 문장을 이야기할 날을 어, 그리워하는 그런 시를 또 남겼었고, 그리고 어, 장안 도처에 어, 힘들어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양귀비 사치와 향락, 귀족들의 타락 이런 것들을 썼던 여인행, 또 어, 어린 나이에 군대에 끌려가서 마흔이 넘도록 전쟁터에서 고통을 겪고 있는 병사들의 슬픔을 이야기한 병행, 이런 어, 시들을 이 시기에 지었습니다. 그러다가 어, 조정에 계속 글을 올렸었는데 칠백오십일 년 삼 대 예부에 올렸던 글이 어, 잘 받는지 칠백오십오 년 마흔네 살에 무기출납을 하는 아주 하찮은 관직을 하나 받습니다. 어, 이백도 마흔두 살에 처음 관직을 얻었죠. 이 두 사람 다가 참 늦은 나이에 어, 관직에 첫 진출을 합니다. 그런데 칠백오십오 년 사십사 세에 그, 그나마 받았던 관직도 칠백오십오 년 십일월 달에 안록산의 난이 일어나면서 또, 어, 고통을 받게 되죠. 어, 그때 안록산의 난이 일어나자 현종은, 어, 촉지방 사천으로 피난을 가면서 장안에서 서쪽으로 육십삼 킬로미터 떨어진 함양시 마회파에서, 어, 이제 밑에 있는 조정 신하들이 양국종과 양귀비를 처형을 해야 된다고, 어, 당현종에게, 어, 하죠. 어, 그러다 보니까 당현종은 참 아까워서 양귀비를 감히 어떻게 하지를 못하니까, 어, 총명한 똑똑한 양귀비가 나서서 제가 죽는 게 당현종을 갖다가, 어, 살려 도와주는 길이다 이렇게 여기고 스스로 배나무의 목을 메고 자결을 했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양귀비의 무덤은 함양시 마회파에 있는데 양귀비의 무덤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높이 삼 미터의 반구형, 어, 반원으로 이렇게 생겼는데, 원래 처음에 조성할 때는 흙으로 봉분을 쌓은 봉토분이었으나 이 흙이 바르면은, 어, 다 예뻐진다고 해가지고 사람들이 전부 흙을 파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청나라 때는 벽돌로 이렇게 덮었답니다. 그래서 지금도, 어, 보면은 무덤에서 향기가 나고 비석에는 광채가 난다는 말이 떠돌면서, 어, 예뻐지려고 하는 사람은 지금도 이 마회파를 찾아, 어, 가서 양귀비의 무덤을 보러 간다고 합니다. 칠백오십육 년에, 어, 이 이백을 이야기할 때도 나왔지만은 이제 이형이, 태자 이형이 역모에서 황제 숙종으로, 어, 등극을 했다 했었죠. 그래서 이형이 영무에서 황제로 등극을 하고 나니까 두보는 가족들을 부주에다가 피난을 시켜놓고 혼자 숙종이한테 가기 위해서 어, 점령지를, 반란군이 있던 점령지를 빠져나오다가 잡혀가지고는 다시 장안으로 호송되어서 감금되었습니다. 그래서 장안에 갇혀 있을 때 이때 부주에 있는 가족을 그리워하며 쓴 시가 월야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월야를 보면은 어, 오늘 밤 부주의 달을 아내는 오직 홀로 보겠구나. 멀리 가린한 아이들은 장안을 그리는 마음 알지 못하고 향과 안개가 아내 머리 적시고 맑은 빛이 팔을 차갑게 하리라. 어느 때나 얇은 휘장에 기대어 눈물 마르는 돌을 비춘다. 어, 서로가 이렇게 어, 눈물 어, 둘을 비춘다죠. 어, 서로를 갖다가 한 사람은 두 번은 장안에서 달을 바라보고 있고 아내는 부주에서 달을 바라보면서 서로 만나지 못하고 애틋하게 눈물만 흘리는 아, 그런 상황을 묘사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 그 다음에 봄이 오자 어, 나라는 전란으로 황폐화되었지만 어, 세월이 어쩔 수 없이 또 봄이 되니까 산천초목이 푸르게 하는 걸 보면서 춘망이라는 시, 아주 두보시의 대표작이라고 할 수 있는 춘망을 썼습니다. 나라는 파괴되었으나 강산은 여전하고 봄이 오니 성안에 초목이 짙구나. 꽃피는 시절이라 느끼니 눈물이 흐르고 이별의 한해 새소리에도 마음이 놀라네. 난이 오랫동안 이어지고 있으니 집 소식은 만금만큼 귀중하다. 흰머리는 긁을수록 더욱 짧아져 아예 비녀를 꽂을 수가 없다. 어, 여기서 맨 끝에 있는 혼욕불성잠이다 하는데 잠이 우리가 비녀잠. 예전에는 남자들도 머리를 이렇게 따서 뒤에다가 비녀를 꽂았었죠. 그래서 어, 워낙 이제는 머리도 다 빠지고 어, 자신의 어떤 신세를 갖다가 이야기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두보는 참 그 입신양명에 대한 의지가 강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칠백오십칠 년 사월에 장안을 탈출합니다. 그리고는 그 당시에 봉상에 있는 숙종을 찾아가죠. 숙종을 찾아갔는데 아무래도 반란군 사이를 어, 뚫고 나가다 보니까는 뭐 말은 몰골이 많이 아니겠죠. 팔도 다 들어 옷도 다 찢어지고 신발도 다 떨어지고 그렇게 해가지고 숙종을 찾아갔으니 숙종이 얼마나 감동을 했겠어요. 그래서 드디어 숙종은 오월 십육일 두보에게 자서뷰라는 벼슬을 내립니다. 자서뷰의 벼슬을 받았는데 두보는 제가 볼 때 좀 정치인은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아무래도 시를 짓고 하다 보니까 자기 주장도 강하고 어, 고지식한 면도 아마 있었을 것 같고, 또한 두보 같은 경우에는 어, 시를 지을 때 이백은 일필휘지라고 하죠. 술 한 잔 마시, 술 한 말을 마시면 시가 백수 나온다 할 정도로 한번 어, 붓을 잡으면은 그대로 시가 한 편을 만들어내지만은 어, 이 두보는 자기 시에 대해서 어, 글자 하나까지도 아주 세심하게 맨날 며칠 고생해가면서 그걸 적을 정도로 그런 성격이다 보니까는 조금은 정치하고는 안 맞았는지, 어, 자기를 추진, 어, 잘 봐줬던 방관을 변명하는 상소를 올렸다가 숙종에 미움받아서 어, 요즘 말로 하면은 대기발령을 받게 되죠. 가족들이 있는 부주로 가 있으라 이렇게 됐습니다. 어, 그런데 잠시 팔월 달 한 두 달쯤 있다가 강군이 이제 장안을 수복하고 숙종도 장안으로 환궁을 하고 난 다음에 두보도 다시 십일월 달에 조정에 다시 들어갑니다. 그런데 칠백오십팔 년 유월에 또 방관이 빈주자사로 좌천이 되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두보도 화주의 사공참문군으로 쫓겨갑니다. 화주는 섬서성 화산기슭에 있는 산촌으로 이곳에 가면서 백성들이 비참한 삶을 보고는 시를 쓰는데 그게 또 두보의 대표작이 되는 삼리와 삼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보의 시는 여러 가지 이러한 자기가 목격했던 주변의 어떤 역사 사회성을 시로서 쓰다 보니까 두보시를 시사다, 시의 역사서다 이렇게, 어, 또 표현을 합니다. 삼리와 삼별을 한번 보면은 삼리는 어, 세 동네입니다. 신안, 동간, 석호 세 마을에 있는 아전들이 백성들에게 부리는 행패를 목격하고 그것을, 어, 고통받는 백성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썼습니다. 시를. 어, 그리고 삼별은 세 가지 이별이 되겠죠. 그래서 신혼부부가 헤어지는 신혼별, 늙은이도 군대에 징발해가는 수로별, 집을 잃고 길거리를 떠도는 무가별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화주에서 도저히 이제는 벼슬도 맞지가 않는 것 같고 산촌에서, 어, 사는 것도 힘들고 그러다 보니까, 어, 이듬해인 칠백오십구 년에 벼슬을 버리고 진주를 거쳐서 겨울에 성도에 갔습니다. 그래서 칠백육십 년 성도에 도착하고 나서 여러 사람들의 도움으로 성독 서쪽 완하기에 초가집을 짓고 잠시나마 평안한 시간을 가지게 됩니다. 어, 완화초당 또는 두보초당이라고 이제 우리가 하는데, 이 두보초당 한번 보시면은, 어, 사천 성도 외곽에 있는 두보의 초가집으로 두보는 이곳에서 칠백오십팔 년부터 사 년간 머물면서 이백사십여 수의 시를 짓습니다. 아, 다음 시를 한번 보면은 강촌이라는 시를 지었는데, 이전의 시와는 사뭇 다른 아주 서정적인 그런 시가, 시를 쓰게 됐습니다. 맑은 강 한 줄기 마을 돌아 흐르고 긴 여름 강촌엔 일마다 여유롭다. 왔다 갔다 하는 건 들보 위의 제비고 서로 친하고 가까운 건 물의 갈매기. 늙은 아내 종이 위에 바둑판 그리고 어린 아들 바늘 두드려 낚시 만든다. 병 많은 나에게는 오직 약뿐이니 미천한 몸 이외에 뭘 더 구하리요. 본인도 많이 이제 지쳤지만은 그래도 아주 그림처럼 같은 이런 서정적인 시가 아, 이제 성도에 도착하고 난 다음에 많이 안정되었다는 것을 어, 알 수가 있겠습니다. 또 춘야희호, 칠백육십 년 봄에 쓴 작품, 어, 이 춘야희호도 대단히 유명한 작품이죠. 좋은 비는 시절을 알아. 봄이 되니 이내 내리네. 바람 따라 몰래 밤에 들어와 소리 없이 촉촉이 만물을 적시네. 들길은 구름이 낮게 깔려 어둡고 강 위에 뜬 배만 불빛 비치네. 새벽에 붉게 젖은 곳을 보니 금관성의 꽃들이 활짝 피었네. 여기서 금관성은 어, 사, 사천 성도를, 어, 사천성의 성도를 예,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호지 시절이다. 아주 어, 좋은 시절에 때맞춰서 비가 오니까 모든 것이 다 어, 소생하는 그런 모습을 어, 서정적으로 표현한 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이 춘야희호 시를 가지고 했던 게 호시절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영화인데, 어, 정우성, 남자 주인공은 정우성이고 여자 주인공은 어, 중국인 고원원이라는 사람인데, 이 까오인이 거기서 어, 극중에서 이름이 오월입니다. 오월이다 보니까 실제 어, 영어 이름으로는 메이라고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어, 박두가 중국 출장한데, 어, 그때 중국 그 미국 유학생활 때 했던 첫사랑이 두보초당에서 가이드를 하고 있어요. 거기서 아마 음, 학위 논문을 준비하면서 있었던 것 같아요. 어, 그러다 보니까 다시 만났을 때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 사랑은 때를 알고 내리는 좋은 비처럼 시절을 알고 온 걸까? 처음보다 설레고 그때보다 더 행복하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두 사람의 이야기가 어, 성도를 중-, 두보초당을 중심으로 이어집니다. 자, 두보초당에 가면은 여기는 이제 영화의 한 장면인데, 어, 이렇게 생겨 있습니다. 두보초당. 우리 많은 분들하고도 좀 갔을 건데, 그리고, 어, 여자 주인공 오월이 지금 이제 가이드를 하면서 손님들에게 하는 말 중에 복숭아 나무를 심어 자연과 가깝게 하려 했죠. 이야기, 두보가 성도에 와서 두보초당을 짓고는 그 주변에다 복숭아 나무를 많이 심었다고 합니다. 아마 그 이야기를 지금 설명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어, 성도에서도 어, 그렇게 오래 가지를 못했습니다. 사 년 정도 있다가, 어, 친구 칠백육 후견자였던 친구 업무가 죽자 두보는 또 이제 배를 타고 양장강을 따라서 내려갑니다. 그래서 운주에서 병이 심해져서 해를 넘기고 기주에 도착했다고 하는데, 어, 이 병은 뭐 폐병과 또는 당뇨 이런 병들이 아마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주는 삼협의 하나인 구당협 백제성이 있는 곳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백 편에서도 우리가 봤던 바로 그 백제성입니다. 백제성은 현재는 기주 고성이라고 하는데, 기주에서 두, 두보도, 어, 상당히 나름대로 그래도 어려움 속에서도, 어, 행복한 생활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칠백육십육 년부터 칠백육십팔 년까지 기주에서 약 이 년간 계셨는데 이 시기에 시를 무려 사백삼십 수나 썼다고 할 정도니까 엄청난, 어, 시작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칠백육십칠 년 중양절, 중양절은 음력 구월 구일인데 등고 높은 산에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그때 썼던 시가 등고인데 여기서 보면은 중국에서는 예로부터 중양절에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높은 곳에 올라가는데 올라갈 때는 붉은 수유, 우리 산수유하고 같은 겁니다. 그래서 붉은 수유를 담은 주머니를 차고 높은 곳에 올라가서 국화주를 마시는 풍습이 있습니다. 그래서 붉은색은, 붉은 수유는 액기를 쫓는 그런 의미가 되겠고, 국화주를 마시는 것은 건강이나 평화를 비는 풍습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등고, 이렇게 높은 데 올라갔고, 어, 그런데 등고에서 보면 한번 읽어보면은 바람은 세차고 하늘은 높아 원숭이 울음소리 슬프고 맑은 물가 백사장에 새들 날아온다. 먼 곳 나뭇잎은 쓸쓸히 떨어지고 마를 리 없는 장강은 도도히 흐른다. 만리밖 슬픈 가을 언제나 나그네 한평생 병 많은 몸 홀로 높은 데에 오른다. 가난과 고통에 기민머리 하얗게 쉬어지고 쇠약해져 다시 탁주마저 끊어야겠다. 어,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지-, 어, 조발백제성 이백에서는 거기서도 원숭이가 양안에서는 원숭이 울음소리가 그치지 않는다 했는데 이 지역이 원숭이가 많이 사는 곳이기 때문에 이때도 두, 어, 두보도 원숭이 소리를 들은 것 같아요. 어, 조발백제성이 있었던 이백이 조발백제성을, 어, 쓰고 백제성을 떠난 팔 년 후가 되겠습니다. 이 등고를 쓴 것은. 그리고 본, 본인이 아까 이야기했듯이 중양절에는 가족 친구들과 함께 높은 곳에 올라가는데 이, 이 두보는 홀로 높은 데 올랐다 하는 거 보니까 이제는 많이 지쳤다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어, 가난과 고통에 이미 머리는 하얗게 쉬고, 어, 술을 탁주마저 끊어야겠다 하는데, 어, 어떻게 보면은 이백보다도 두보가 더 술을 많이 마셨다 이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두보 또한 아주 술을 좋아했던 그런 시인이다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등악양류라는 시가 나오는데 칠백육십팔 년 이제 오십팔 세에, 어, 기주 백제성을 떠나서 강릉에 잠깐 들렸다가, 어, 동중호까지 갑니다. 그래서 동중호, 아마 요즘은 모르겠는데 제가 학교 다닐 때는 이 등악양류라는 시가 있었죠. 그래서 옛날부터 동중호를 들었는데 오늘에야 악양루에 오르는구나. 오와 초는 동과 남으로 갈라졌지만 하늘과 땅은 밤낮으로 떠있구나. 친척과 벗이 소식 안 잡고 늙고 병든 몸은 외로운 배 안에 있다. 고향 땅은 여전히 난리 중이니 난간에 기대어 눈물을 흘리노라. 오나라와 초나라 있는데 오나라 저 동, 어, 동정호를 기준으로 해서 동과 남으로 오와 초가 있었다 이렇게 보겠고, 어, 고향 땅은 여전히 난리 중이었으니까 아마 이 부분이, 어, 난이 계속 변경지방을 계속 난들이 있으면서 어, 당나라가 여전히 힘든 상황을 이야기하고 스스로가 돼서 어, 슬픔을 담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어, 칠백칠십 년 담주에서 봄을 맞이합니다. 담주에서 봄을 맞이 않고 어, 사월 달에는 어, 형주로 또 피난을 갔다가 또 침주로 갈게인데 래양에서 홍수로 길이 막혀서 다시 담주로 돌아갔다, 이게 있습니다. 이때 보면 아마 이게 어, 물길이 홍수로 물, 그, 강물이 거세지니까 어, 거슬러 올라가지를 못하고 강물 따라서 간 것 같아요. 그렇게 가다가 어, 담주와 악양 사이 배 위에서 생을 마감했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런데 어, 두보의 그 이야기에 보면은 구당서나 신당서 모두 어, 래양 현령이 보낸 술과 고기를 먹고 사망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또, 어, 중국에서도 마찬가지로 이 두보의 사망 원인에 대해서 많은 또 설들이 분분합니다. 폭식을 했다. 갑자기 못 먹다가 술과 고기가 오니까 폭식을 해서, 어, 그렇게 됐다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어, 배가 터졌다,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아니면 갑자기 먹다 보니까 급체를 했다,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어, 그리고 중국의 사상가인, 어, 상하이 대학도 하고, 어, 현대 사상가인 꺼모르 같은 경우에는 식중독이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아마 래양 현령이 이렇게 술하고 고기를 보냈는데 조금 보내지는 않았고 많이 보냈으니까는 그 많이 보낸 술과 고기를, 어, 맨날 며칠 굶다가 먹으니까, 어, 많이 먹지를 못했을 거고, 그럼 다음에 다음날 또 먹으려고 남겨두기 위해 가지고, 어, 했는데 그게 요즘 뭐 저장시설이나 이런 게 좋지 못하다 보니까는 아마 상하지 않았을까. 그래서 식중독이라는 설이 있는데, 아무튼 조금, 어, 두보의 삶 속에서 마지막은 조금은 슬픈, 어, 물론 두보의 삶 전체가 고통과 고난의 삶으로 점철되어 왔지만은 더더욱이나, 어, 죽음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보면은 배 안에서 그렇게 했, 어, 죽었다, 이렇게, 어, 객사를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두보는 이 많은 시들을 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어, 끊임없이 시를 써왔던 겁니다. 예, 전체적으로 봤을 때 두보의 시가 참 힘든 와중에 썼고, 또 한편으로는 두보의 인생을 이렇게 보면은 좋은 날보다는 힘들고 고통에 많이 빠졌던 그런 날들이 훨씬 많았다, 이렇게 봐서 제가, 어, 두보의 어떤 삶을 한번 보면서 참, 어, 좀 안타깝다, 연민의 정도 느낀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강부터는 이백가 두보의 작품은 대표적인 작품들을 가지고 거기에서 하나하나 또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